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릴 것은 무엇이냐, 많은 분들이 지금 먼슬리 매치 관련으로서 이 욕도 하고 그냥 뭐 즐기고 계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그건 이제 한 번 하는 거니까 더 중요한 거를 좀 더 준비해야 되지 않나 해서 피피티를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아마도 팔월쯤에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는 뭐, 자, 유에이에프의 첫 챔미 바로 마일입니다. 한신 천육백 미터 잔디 마일 우회전 봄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중요한 걸 일단 말씀드릴 건데, 바로 인자연구소 이벤트가 이제 거의 뭐 챔피언스 미팅 때마다 아마 나올 거예요. 뭐 안 나오는 때도 있겠지만은, 어, 웬만하면 UAF 때는 이제 챔피언스 미팅 슬슬 한다 할 때쯤에 인자연구소를 합니다. 아마 그래서 두라멘테 픽업 종료가 시월, 칠월 십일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때 이후에 아마 인자연구 이벤트를 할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의 이제 그 교화, 이제 인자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에 확인하시고, 그러면 뭘 해야 돼? 자, 인자연구소 이벤트가 한대. 그럼 뭐 해야 돼? 이때까지 어쨌든 조부모나 부모 쪽을 깎아서, 예, 좀 강화를 하는 거에 대해서 재료를 만들어 놔야겠죠. 예, 그러한 부분 생각하시면 되고, 코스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벚꽃상 한신 천육백 미터 마일 우회전이고요. 봄이고요. 맑음이고요. 양호합니다. 벚꽃상 베이스로 하는 한신 천육백 미터인데 가장 최근에 했던 한신 천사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정도 길어졌기 때문에 어, 뭐 다른 게 뭐가 있나 하겠지만 조금 달라요. 그러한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엄청 다른 건 아니고, 예. 자, 코스 설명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한신 천사백 미터랑 뭐가 다르냐 했었을 때 한신 천사백 미터 같은 경우에는 안쪽으로 달렸어요. 예. 근데 이번에는 당연히 천육백 미터니까 더 길어져야 되니까 바깥쪽으로 달립니다. 스타트합니다. 자, 스타트가 여기고 꼬린이 여기인데 스타트하게 됐을 때 쭉 가죠. 예, 바로 중반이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중반이 시작되는데 지난번 천사백 미터 때도 얘기했듯이 바로 요 구간이죠. 예, 추월 금지 구간이라고 하는, 이제 추월이 힘든, 추월이 힘든 구간이라고 하는 여기가 바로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언제 여기에서 초반에 초반 싸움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지난번 챔피언스 미팅에서도 얘기를 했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쭉 가다가 포지션 킵이 대충 이 정도쯤에 종료가 되고 그 다음에 최종 코너가 들어가요. 자, 그럼 뭐야? 포지션 킵이 종료됐다는 거는 순위가 올라가기 시작하는 건데 최종 코너 속도기가 여기쯤에 터진다는 소리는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순위 싸움이 많이 일어난다. 어, 여기에서 순위 싸움이 많이 일어납니다. 진짜 다 일체의 앞으로 나갈 거예요. 어, 일체의 앞으로 나가는 그런 준비를 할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바로 내리막입니다. 내리막이 대충 한 이 정도쯤 될 거예요. 내리막이 이 정도인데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내리막을 쭉 타고 올, 내려가는 그러한 부근에 바로 여기쯤에 종반이 있어요. 예, 여기쯤에 종반이 있어서 아, 그러면은 직활강 같은 그런 거를 좀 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겠지만은 뭐 직활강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붙여도 좋지만은 워낙 좀 아무래도 확률이 좀 애매애매하죠. 이, 여기에 터져야 되는데 사실 그러한 부분이 조금 확정적으로 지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어, 뭐 가져가실 분들은 가져가면 좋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뭐 무작정 챙겨야 되는 스킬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으로 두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종반이랑 최종 직선이랑 그렇게까지 막 먼 수준이 아니에요. 여기가 대충 한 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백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그럼 뭐야, 최종 직선 들어가자마자 터지는 속도 스킬이 애매해질 수 있다. 어. 최직 스킬이 바로 터지는 그런 스킬들 있죠. 그런 스킬들이 효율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 있다. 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쭉 가게 되는데 마지막에 한 가지 더 있어요. 뭐 오르막이 있지요. 예, 오르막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생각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예, 참고로 오르막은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뭐 이제 십만 마력 같은 거가 조금 있으면 좋겠지요. 십만 마력 같은 거. 그렇게 해서 골인을 하면은 되는 이제 한신 천육백 미터 마일인데 권장 스탯 먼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뭐 주관적인 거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그룹 결승 우승 주관적 기준으로 따졌을 때 스피드 천칠백, 스태미너 팔백 이상, 파워 천사백 이상, 근성 천이백, 지능 천이백 이상으로 일단은 두고 있어요. 스태미너는 여유분으로서는 개인적으로 뭐 이제 칠백도 가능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디까지나 이제 뭐 중간에 어 아무래도 최근에 뭐 이건 좀 이따가 이야기하겠지만은 예, 좀 더 여유분이 있는 거를 조금 더 추천합니다. 파워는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올릴 게 없거든. 근성이 조금 뭐 높다고 해봤자 어차피 그렇게 큰 일이 되는 건 아니고, 그렇다고 내리막이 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지능도 그냥 천이백으로 오케이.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서 쇼 뽑아야 되는 거는 결국엔 파워기 때문에 저는 파워는 기본적으로 천사백은 챙겨가면은 좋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이야기하려고, 이야기하려고 했던 스태미너 관련해서는, 자, 지난 시나리오보다 스피드 상한이 올랐죠. 어떻게? 천육백에서 천칠백으로 올랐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지구력을 깎으면서 속도 올리는 스킬 또한 좀 많아졌어요. 어느 정도 다채로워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입이라면은 사실 뭐 어느 정도 낮춰도 되지만은 도주나 선행이라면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저는 팔백 정도를 추천하고, 무엇보다 어, 좀 더 가져가려면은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팔백이 가장 팔백 이상이 무난하다고 보고요. 개인적으로 육성했을 당시에는 뭐 요 정도로 좀 일단 생각을 했습니다. 어, 선입 같은 경우에. 왜냐면은 흥분이나, 어, 흥분이나 아니면 늦출 뭐 요런 것들 때문에 사실 저는 이런 싫어요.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뭔가 변수 생기는 걸 싫어해서 웬만하면 저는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인자 관련해서 이야기 보면은, 자, 기본 편성 기준 스피드 두 개, 파워 하나, 근성 하나, 지능 하나, 료카라는 요 편성을 기준 하에 뒀었을 때 여기서 모자라게 나오는 게 뭐냐면 스태미너의 모자람이에요. 파워 하나로는 그리고 파워를 그렇게 크게 올릴 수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은 스태미너랑 파워 쪽에 좀 청인자를 좀 가져가도 좋고요. 여기에 플러스로 근성도 뭐, 뭐 하나 정도는 챙겨도 된다고 보는 타입입니다. 적인자 같은 경우에는 뭐 맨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에서 이제 침이 나오게 얘기하는데, 거리적성과 각질적성 섞으면은 이제 삼 주년 이후부터는 훨씬 더 좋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좋고요. 부모의 거리, 조부모의 각질 하나씩 뭐 섞어주는 그런 느낌. 왜냐면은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각질도 하나씩 운 좋게 받으면은 좋은 것도 있고, 어, 부모인자나 조부모, 아니, 그러니까 조부모 준, 조부모인자를 준비할 때 조금 시간이 절약되는 부분도 있어요. 무조건 거리만 노린다고 하면은 시간이 늘어지는 거에 비해서 각질 정도 하나 정도는 좀 타협해도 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어, 시간 절약도 되고, 그리고 이제 최종 코너 속도기나 초반 속도기, 뭐 사실 최종 코너 속도기도 그렇긴 한데 초반 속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 이제 이야기했던 여기 어, 추월 구간이 없는 것 때문에 초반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거는 지난번 한신 천사백 미터 단거리 때도 이야기를 했죠. 어, 초반 속도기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하고, 시나리오에서밖에 못 얻는 스킬들 있죠. 그래가지고 좀 막 일 레벨씩 받아가지고 막 되게 비싼 스킬들, 그런 것들을 조금 배울 거면은 기본적으로 걔네들을 좀 인자 쪽에 남기는 것도 좋고, 흰색 인자들 남기는 것이 좋고, 무엇보다 이제 뭐 예를 들면은 또 다른 거, 다른 것들 뭐야, 중반기라던가 아니면은 그 해당 스킬, 뭐 선입이라면은 십만 마력, 선행이라면은 뭐 중반에 올라가는 스킬들 중에서 뭐가 있지, 뭐 오기라던가 하는 그런 공용 스킬들 있죠. 마일 기준으로 그런 것들도 좀 챙겨두면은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유효가속해서 일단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외로 한신 천육백 미터가 유효가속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도주 기준으로 따졌을 때 사실 세이윤 정도가 최대예요. 세이윤 정도가 최대고, 여기에 뭐 추가적으로 하면은 도망자가 있을 건데, 도망자 같은 경우에는 확률이고요. 자, 그리고 니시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이제 마일이니까 당연히 들어가는데 타이키가 없네. 타이키 같은 경우에는 타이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타이밍상 고유, 어, 본체만 쓸 수 있어요. 계승으로 하게 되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타이키는 보통 본체로 쓰는 편이 제일 좋고, 선입이나 추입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메지로 라이언 정도가 그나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선행이 많이 나온다면 육 등을 노리는 방법으로 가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거기에 추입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코스에서 최종 직선이랑 종반이랑 한 백 미터 정도 차이 난다고 하는데, 그것만 어떻게 줄일 수 있다면은 뭐 이제 진짜 뭐 잘만 하면은 예 응원킹 고유기도 사용은 할 수 있다고 보지만은 살짝의 조금 약간 의문이 드는 그런 계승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카드로 보게 되면은 이제 되게 웃긴 점이 있습니다. 이제 어 그동안 멸시받았던 근성시티의 마지막 불꽃이에요, 사실상. 네, 근성시티의 마지막 불꽃이라고 보면은 거의 좋을 정도로 이번에 하이 볼테이지 혹은 그 하위 스킬이 굉장히 자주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편익 같은 경우에도 결국 올라왔을 때 당시에 오 등 이상이라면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어, 선행 기준으로는 이제 아무래도 근성 카드에 있는 또 미라클이 또 있는데 사실 요거는 거의 쓰기 힘들다. 왜냐면은 스킬이 더 좋은 근성 골드시티를 쓰는 게 오히려 더 좋기 때문에 요거는 세컨, 예. plan B라고 보시면은 되고요. 보통 이제 잘 안 쓰긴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선익 같은 경우나 뭐 이제 추입도, 어, 추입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다이, 다이치루비라고 해서 뭐 정광석화 쓸 수밖에 없지요. 예. 아니면은 아예, 아예 하위 스킬을 쓴다던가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본인이 더 추가적으로 가속기를 챙겨온다는 가정하라면은. 자, 그러면은 추천 우마무스메 관련해서 일단 이야기해 볼게요. 도주. 자, 이번에 좀 이야기 나오는 게, 네, 도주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저는 나쁘지 않은 환경이라고 보긴 합니다. 엄청 나쁜 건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은 전체적으로 가속기가 적은 거에 비해서 어, 도주만 가속을 못 쓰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하이 볼테이지라고 하는 하이볼이라고 하는 스킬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은 환경이라고 보는데, 도망자 운빨 좀 바라는 것도 있어요. 이제 붙이기 준비죠. 붙이기 준비를 좀 바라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든 종반에 좀 고꾸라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반대로 진짜 잘만 이끌어 나간다면은 그대로 골이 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항상 얘기하는 한섭의 경우엔 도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뒤쪽에 못 올라올 가능성도 존재할 수도 있고 반대로 이게 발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뭐다? 어, 본인의 육성에 조금 판가름이 난다. 어. 자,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제 추천으로는 스즈카나 헬리오스가 대도주 같은 거에서 좀 쓸 수 있겠죠. 물론 이 그 두, 그 이제 도중에 이제 헬리오스 의상 버전도 나오는데 요것도 한번 체크하시면 좋고, 아이네스 후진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 히터도 있고 그냥 무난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중요한데 스피드 히터, 요게 참 중요해요. 전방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임자로 필수로 남겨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사실 후방이 조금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요거가 조금 히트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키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참 재밌는 저거긴 한데, 타이키가 삼 등에서 사 등에서 발동하는 고유기인 거에 비해서 도주로 사용 가능하다고 저는 보는 타입이에요.
어, 그러니까 도주, 삼 도주라는 가정하에 타이키 도주도 뭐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선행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행은 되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많아요. 무난한 조합의 선행 국밥 라인이고, 니시노 고육이랑 하이볼테이지 플러스 정면 승부, 네, 요런 것들로 일단 기본적으로 가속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고, 직활강은 좀 운빨이니까 예, 뭐 그냥 뭐 챙기면 좋다 같은 느낌이거나 아니면은 뭐 챙겨봤자 의미 없다, 그래도 한번 그냥 민간 신앙 한번 믿어보자, 요런 느낌으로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다른 각질에 비해서 선행이 되게 채용폭이 넓어요. 다른 애들 다 이제 한, 한마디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왜냐면은 가속이 없으면은 근성 시티 쓰면 되고, 있으면은 근성 오르페브를 그냥 써도 되고 하는 느낌으로 가도 되기 때문에 어, 거기에다가 이제 또 선행 특징 지능 메키니 또 최근에 받았기 때문에 이 파워도 만만치 않고, 무엇보다 최근에 이제 발렌타인데이 때 나왔던 초코비지니 있죠? 초코비지니가 이제 중반에 발동할 수 있는 이천오백 현속기였나? 뭐였지? 이천오백 계승기, 요거에 대해서 또 잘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발동 순위가 이 등에서 오 등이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좀 부모나 아니면 조부모 쪽에서 넣어도 충분히 쓸만한 그런 어, 아이라고 보기 때문에 충분히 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봤었을 때 당연히 헬리오스나 아니면은 이제 좀 있으면 나오는 라인크래프트도 있어요. 라인크래프트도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치열한 승부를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골드시티를 무조건 챙겨야 한다 같은 느낌은 아니니까 오르페브를 좀 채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치오노 같은 경우에는 거의 라스트 댄스예요. 아무래도 봄 우마무스메도 있고 최종 코너 속도기도 좋아서 충분히 이제 한 따까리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최종 직선 속도기도 일단 기본적으로 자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어, 고유기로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속기만 잘 된다면은 충분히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그러한 치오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시킹 더 펄은 예, 뭐 마일이니까 그냥 무난하다고 보시면 되고, 타이키나 타이키 의상 버전도 당연히 예, 됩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가속기 자체적으로 챙길 수 있고, 오구리는 뭐 맨날 나오는 국밥이에요. 예, 곡선 한 번만 잘 긁으면은 같은 느낌. 예, 곡선 한 번만 잘 긁으면은 같은 느낌으로다가 보시면 되고요. 선추입 관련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추천 우마무스메. 자, 사실 뭐 여러 마리 있겠지만은 예, 제가 추천하는 두 마리는 요 두 개입니다. 수는 적어요. 의외로 뭐 내보낼 만한 애가 그렇게 많지, 많이 있지는 않은 상태에서 어, 선임 라인이 그거에 비해서 되게 티어는 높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막강한 선임 라인이에요. 자, 아까 이야기했던 요거 헬리오스 의상 버전은 기본적으로 도주 쪽에 치중되어 있는 거에 비해서 이제 같이 나온 댄스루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올라오기만 한다면 확실한 화력을 보여주는데 어, 약간 비블로스랑 조금 약간 결이 달라요. 비블로스는 이제 그리고 내리막 진화 스킬이 있죠. 어.
가속기가 추가되는 느낌이라서 기본적으로 한신마일이랑 굉장히 궁합이 좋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어, 신년 픽업 때 나왔던 지능 다이아를 좀 쓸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이때 용왕 매진을 아마 써서 중반을 확실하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다만 단점으로는 못 올라오면 못 올라오는 대로 굉장히 침몰이 쉽게 되는 그런 각질이라 어, 좀 체급적으로서나 체급이나 아니면 스킬이나 뭐 이런 쪽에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고요. 그래서 보면은 아오루비, 흔히 말하는 댄스루비라고 하죠. 댄루비랑 비블로스랑 약간 좀 결이 다르다고 이야기했는데, 댄스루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선입하고는 다르게 사쿠라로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미리 올라오는데 정광석화 진화 스킬이 순위 조건이 사라져서 앞에서도 발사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유기도 중반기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활용하는 거고, 비블로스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중후반 이후에 조금 더 화력이 집중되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여기서 얘기한 거는 둘 다 이제 선입이고, 예, 여기 둘 다 얘기한 건 선입인데, 추입은, 예, 추입은 그렇게 됐습니다. 어, 그나마 이제 뭐 이제 아무래도 내리막이 있으니까, 어, 내리막이 있으니까 뭐 클구리 정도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음, 클구리 딸깍이 이제 예전보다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 어, 뗀루비가 워낙 강력한 모습도 있어서 굳이 뭐 그렇게 어렵게 클구리, 추입 클구리를 만들 이유가 있냐라고 한다면은 조금, 예, 애매한 모습을 좀 보여주긴 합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강력하다. 클구리 강력하긴 합니다. 어, 강력하긴 해요. 추천 편성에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도도, 예, 뭐 일단 좋은 거 인자 하나만 깎아도 된다. 어, 단점도 명확하지만 장점도 확실해요. 기본적으로 스즈카나 아니면 헬리오스 같은 거를 대도주로 내보내고 도주 뒤에 이제 두 명 세우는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 다만 이제 가속기의 유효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도 있긴 한데, 결국에는 뒤에 있는 애들이랑 마신차를 얼마나 벌리느냐의 싸움이겠죠. 어, 무엇보다 선행, 이제 사 등이 제일 중요하죠. 사 등에서 이제 니시노 고유기가 터지는 그러한 자리라서 선행에 대해서 좀 견제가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저것도 이제 다른 사람이 가져온 도주로 인해서 채워버린다면은 선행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은, 이번에 좀 최종 코너 이후에 쌈 싸고 오는 이제 치오노나 아니면은 미리 올라오는 헬리오스, 라인크래프트 이런 애들이 있어서 또 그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썼던 전법 중에 하나인데 선행, 선행, 선입이에요. 예, 이선행, 선입인데 요거와 무난해요. 사실 무난한 편성이라고 저는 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있는데 두 선행이 좀 역할이 달라야 돼요. 어, 여기 적, 여기, 여기 적혀 있듯이 장, 강선행 포지션이랑 아닌 포지션으로 나누는 게 좀 승리 플랜 분배라고 하죠. 예, 승리 플랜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저는 이러한 거를 좀 중시하는 편인데, 치오노 같은 경우에는 어, 최종 코너 이후부터, 최종 코너 이후부터 조금 더 올라가는 편이라고 치면, 라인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중반기 고유기도 있고 해서 기본적으로 미리 치고 올라가는, 미리 치고 올라가는 강선행 포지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 다 플랜이 다르니까 괜찮아요. 둘이 같이 올라가면은 상관없겠지만서도 어쨌든 따로따로 있다는 거에 대해서 각각 어, 장단점이 확실히 보완될 수 있다. 얘네 둘이 또 안 됐으면은 얘네 둘을 집어삼키고 올라오는 비블로스 같은 애들이거나 아니면 같이 올라오는 루비도 상관없고요. 예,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승리 플랜 좀 늘려나가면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반대로, 자, 반대로 선행 하나를 내보내고 선입 선입을 내보낸다고 쳤을 때 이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루비랑 비블로스를 동시에 쓴다고 치면은 뭐 역할은 조금 다릅니다. 어, 그래서 여러 슬레, 승리 플랜을 두면 좋은데, 뭐 이거는 이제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은 비블로스랑 루비랑 같이 내보내면 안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막상 그렇다고 해서 뭐 내보낼 만한 애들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입 두 명을 내보내는 거를 굉장히 좀 그 리스크가 크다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일섭에서도 루비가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루비가 많이 나온 상태에서 비블로스가 나오니까 비블로스의 승률이 좀 더 오른, 어, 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뒤에서 집어 삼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비블로스가 올라가는 편도 있어서, 왜냐면은 결국에는 댄스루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종반이 약해요. 최종 직선이 약한 거에 비해서 비블로스는 최종 직선 속-, 고유기를 가지고 있으니까, 어, 결국에는 최직에 조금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조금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이제 댄스루비를 키울 때 최종 직선 쪽을 조금 더 신경 쓰자 같은 느낌으로 될 수도 있겠죠. 자, 추가 부연 설명으로 들어가면은, 자, 기본적으로 한신 잔디 천육백 미터가 이때쯤에, 이때쯤에 한다고 치면은 댄스루비 같은 경우에는 요때 나와요. 어느 정도 준비 기간은 존재합니다. 어, 그래서 미리 인자를 준비해 놓으면은 요 기간 동안은 어느 정도 육성을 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엄청 막 텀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그리고 스피드 제퍼를 혹시라도 빌리실 분들이라면은 조금 육성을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뭐 이제 그리고 아마 UAF 지금 육성하시면서 많이들 고민하시는 게 파워카드 어떻게 하느냐 같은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하실 거예요. 실제로 이제 좀 쓸만한 파워카드들을 좀 가져왔는데, 사실 파워카드의 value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고, 어, 조금 쓸만하다 싶으면은 가져오는 편이라 뭐 요 정도의 한 뭐 요 정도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쓸만한 카드들을 가져온다고 치면은 일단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뗀루비랑 같이 나오는 이제 케이에스 미라클 파워 카드인데 그냥 무난하게 value가 높고, 어, 무테키나 아니면은 이제 파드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충분히 그냥 없다, 다른 카드를 먼저 빌려야 된다 하는 분들이라면은 그냥 써도 되고요. 어, 도주를 키운다면은 파워 헬리오스도 그냥 무난한 선택이라고 보시면 되고, 선입이라면은, 자, 선입이라면은 요렇게 파루비를 써야겠죠. 루비를 키우는 거 아니라면은, 아니면 자체적으로 가속기가 있는 거 아니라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 도주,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제, 어, 빌릴 카드가 없을 경우에, 카드가 없을 경우에, 그리고 이제 다른 선입인데 이제 루비 같은 애들, 댄스 루비 같은 거 키울 때 뭐 이제 스킬 받는 용도로다가 이제 힝잉이를 조금 키울 수 있겠죠. 다만 힝잉이가 주는 탑기어 같은 스킬이 아무래도 이번 한신 천육백 미터에서 효율이 그렇게 높게 나오지는 않을 수도 있다. 발동 위치에 따라서 바로 이제 최종 직선 들어가자마자 발동해버리면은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안 배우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도 있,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라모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거예요. 예, 그냥 value가 좋다. value, value, value 도르. 아니면은 파워 네이처도 그냥 무난하게 무난하다고 생각하고, 여기에 있는 카드들만 쓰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내가 쓸 수 있는 파워 카드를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본인의 좀 선택에 따라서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 제가 썼던, 그러니까 키웠던, 예, 작년에 제가 이제 한신 천육백 미터 마일에서 우승했던 애들 중에서 그리고 키웠던, 우승했던 치오노, 그리고 키웠던 비블로스인데, 자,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 중요한 거는 근성에 엄청 크게 크게 좀 신경을 쓰지는 않았고, 파워카드, 아, 파워카드 채용으로 인해서 파워를 조금, 예, 천사백으로 일단 어떻게든 천사백 이상은 올렸고, 스태미너는 사실 그냥 오르는 대로 그냥 올렸습니다. 오르는 대로 올렸고, 어쨌든 스피드도 중요한 상태인데, 치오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봄 패시브가 있다 보니까 무난하게 조금 더 가능하리라 보고요. 그리고 이제 카드가 사실 중요해요. 선행 같은 경우에는 뭐 맥퀸이고, 네. 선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다이아몬드 쓰면 되고, 스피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이제 엘콘도르 파사를 그냥 무난하게 쓰죠. 두라멘테를 써도 되고, 아니면 스제퍼를 빌려도 되고, 아니면 뭐 다른 카드를 써도 되는데, 뭐 어쨌든 료카가 일단 중요하다는 거. 료카는 필수적으로 들어가고, 비블로스 스피드 도베르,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의문입니다. 이때 그냥 쓴 건데, 어, 한번 써봤는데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나쁜 편도 아니었는데, 어, 그냥 한번 써본 느낌이라 이거는 저거. 자, 파워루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애매. 어, 아예 그냥 다른 카드를 쓰고 파워루비에서 얻는 카, 그 이제 정광석화 하위 스킬만 어떻게 돼서 다른 좀 가속기 같은 걸 좀 챙겨가는 편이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어.
아니면 아, 뭐 아예 좀 상황에 따라서 뭐 이제 전방이 좀 적다 하면은 high voltage 하위 스킬 같은 것도 써도 되고, 비블로스가 어, 그런 부분으로서 좀 인자작에 하이 그런 것들 좀 남기면 좋고, 오르페브르 채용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이건 또 본인 선택입니다. 판단입니다. 어, 신속이 그렇게 좋냐 나쁘냐에 따라서는 사실 뭐 랜덤 발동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얘기, 얘기하기는 힘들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사쿠라 치요노 같이 라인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자체 가속기가 있어서 이제 오르페브를 사용할 수 있다 같은 느낌으로도 갈 수 있는데 치오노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high voltage를 완벽하게 배워야 되기 때문에 좀 채용하는 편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보면은 이제 니시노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들어가는데 반대쪽은 사실 넣을 게 없단 말이에요. 초코비진을 제가 이때는 안 뽑아가지고 아마 없는데 초코비진을 조부모 쪽에 넣어도 되고, 고동이전은 참 좋다고 생각해서 들었어요. 최종 직선 쇼부가 조금 삼백 미터 이후에 싸우는 게 이 쇼부 거는 게 조금 강하다 생각이 들어서 어, 웬만하면은 고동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좀 체직 스킬들 좀 넣는 것도 괜찮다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스페셜 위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했고, 어, 그냥 무난하게 무난했다, 어쩔 수 없었다 같은 느낌이고요. 마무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UAF의 첫 챔미, 아직 시간은 멀었지만은 예, 미리 준비해야겠죠. 인자 연구소가 있기 때문에 어, 천천히 한번 준비해보시면서 먼슬리 매치 한번 즐겨보시고, 팔월에 아마도 예상으로 이제 하고 있는 마일 챔피언스 미팅 관련해서 이야기해봤고요. 한신 천육백 미터 한번 예, 재밌게 한번 플레이해보시고, 라인크래프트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댄스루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좀 더 자세한 내용으로다가 피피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디.